짠짠짠 짠짠짠. 네, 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이제 그 농장에서 사가지고 온 아이들을 함께 네, 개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제 거의 다 사가지고 와보니까 거의 다 푸릇푸릇한 아이들이네요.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열어볼까요? 네, 먼저 네, 제가 가지고 온 첫 번째 아이는 바로 시트리나입니다. 시트리나. 저는 이게 용월인 줄 알았는데 시트리나였어요. 굉장히 큰 시트리나. 네, 요게 제 요렇게 제 손바닥 정도 되는 아이인데, 와, 여러분 너무 잘 사왔죠? 이 아이를 제가 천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천 원. 음, 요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두 개를 사가지고 왔어요. 두 개를 이렇게 네, 사가지고 왔습니다. 한 개는 그냥 이렇게 목대가 좀 굵은 아이로 가지고 왔고요. 요 한 개는 요렇게 아이들이 많이 자라고 있어요. 네, 우리가 이제 다육이 고를 때 이런 아이들 많이 있는 아이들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얼굴도 크지만, 얼굴도 크지만, 네, 이렇게 아가들이 있는 아이로 이것도 제가 천 원에 사가지고 왔습니다. 굉장히 큰데, 그지요? 너무 잘 샀죠? 자, 시트리나였고요. 두 번째는 올펫입니다. 올펫. 와, 올펫도 아, 너무 예뻐요. 네, 뭐 묵은 아이는 아니지만 올펫. 제가 아, 요거는 조금 몇 개를 한번 합식해 보려고, 워낙 가격이 저렴하고 어, 색깔이 또 예쁘게 또 물들고 있는 아이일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네 개를 구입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한 개 역시 천 원씩 네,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만 모아놔도 너무 예쁘죠? 이제 얘를 좀 제가 합식을 해서 한번 심어 보려고 해요. 어, 네, 올펫 너무 예쁜 아이들 네 명, 네 개를 제가 네, 들고 왔습니다. 네, 유접곡입니다. 유접곡. 음, 이렇게 요런 아이들이에요. 짠, 햇빛에 이렇게 이 유접곡을 제가 몇, 몇 번 키워봤거든요. 가을에 사실 이 아이는 참 다육이 같지 않은 다육이잖아요. 꽃이 피어도 너무 예쁘고, 이게 이제 목대가 이렇게 올라오, 나무처럼 올라오는 아이여서 이게 좀 크게 자라면 너무 멋스럽더라고요. 제가 이 유접곡을 역시나 한 포트에 천 원씩, 네, 천 원씩 해서, 네, 요 아이들은 제가 세 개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와, 이렇게만 해놔도 그냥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그냥 세 개만 모아놨을 뿐인데 이렇게 해도 진짜 너무너무 예쁘네요. 자, 유접곡. 아, 미파. 제가 얼마 전에 사실 미파 샀었는데 이게 꽃이 피면 노란색이 꽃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지금도 꽃이 피려고 봉오리를 예, 하고 있는데 보이시죠? 이 아이들도 역시 제가 천 원에 구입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너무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잘 샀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는 네, 멘도사입니다. 멘도사. 와, 이게 진짜 따글따글 많이 있는데 여러분 얘가 천 원밖에 안 해요. 진짜 너무 잘 사요. 다음에는 더 많이 사와야 되겠어요. 네, 너무 예쁘죠? 멘도사입니다. 멘도사. 너무 예쁘죠? 꽃다발 같아요. 멘도사. 아이는 사실 막 엄청 예쁘거나 그러지 않은데 어, 되게 통통해서 얘, 얘 천금장인가요? 천금장? 어, 이 아이도 되게 통통하고 얼굴이 많은데 천 원밖에 안 해서 사실 골라가지고 왔습니다. 두 개가 좀 떨어졌네요. 어, 잎꽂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네, 천금장. 고요. 자, 나머지는 제가 네, 이 러블리 로즈로 다 사가지고 왔습니다. 러블리 로즈로. 아, 여러분 예쁘죠? 여기 이제 한 포트에 한 개가 심어져 있는 애들도 있고 두 개가 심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은 한 포트에 한 개 있고 조금 작은 아이들은 두 개씩 심어져 있어서 저는 이렇게 좀 섞어서 어, 러블리 로즈를 좀 많이 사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거 합식해서 심, 심은 게 진짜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려고 오늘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많이 네, 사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너무너무 예쁘죠? 제가 나중에 이 아이들 예쁘게 심어진 모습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